일파스님입니다. 우리들이 많이 고민하고 모르는 이 천도재란 과연 무엇인가? 천도재란 우리가 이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종교의 선택해서 절에도 가고 성당, 교회, 심지어는 아주 유명하다는 무속인 집에 가서 점도 보고 하죠. 그런데 많은 이 무속인들, 특히 우리 스님들이 천도제 하세요. 조상님이 잘못 가셨어요. 조상님이 배가 고파가지고 구천을 떠돌아요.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천도제를 지내라. 또 우리 절에서는 백중때 백중천도제다. 동제천도제다. 또 뭐 칠월 칠성날 천도제다. 예수대 천도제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수행자 저를 믿다 보니까 스님이 또 하라 그러니까 또 안 하자니 그렇고, 오늘 천도제에 대해서 스님이 결론적으로 한번 결론을 지을까 합니다. 천도제란 누가 어느 누가 돌아가셨어. 돌아가셨는데 저 극락 못 가시고 이 지구상에 떠돈다. 이 영혼들을 잘 가시게 하는 게 천도제다. 다시 말하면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게 하는 게 천도제다. 이해되십니까? 그리고 우리가 산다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고 엄마 아버지가 결혼하셔가지고 임신을 해. 이걸 태야 태. 이 속에는 영, 정신이 하나 들어옵니다. 약 열 달 동안 임신합니다. 태어났어요. 우리는 엄마 아버지의 부모의 보호를 받아 성장합니다. 중학교, 고등학교, 또 대학 가서 직장 다니다가 또 좋은 짝 만나서 결혼해서 똑같이 우리 부모와 똑같이 자식을 낳고 또 잘 길러주고, 어느 누구나 육체는 땅에 버리고 내 영혼이 분리됩니다. 이때 심판받으러 가는 거예요.
그때 이 영혼이 심판을 받는데 이 불교에서는 칠칠이 사십구, 일곱 번 재판 받는다. 사십구 제. 이때 일주일마다 일곱 번 재판 받아서 잘 가시면 천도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못 가시면 이걸 잘 가시게 하는 게 천도제입니다. 이게 눈에 보입니까? 눈에 안 보이잖아요. 이러다 보니까 수많은 수행자들이 뭔가 있기는 있는데, 이 무속인들이 요거 있기는 있는데 요거 조금 배워가지고 우리는 힘이 드니까 여기도 가보고 우리 자녀를 잘하기 위해서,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 유명한 사람들 찾아가 봅니다. 천도자라 그럽니다. 그런데 음식을 쫙 차려놓고 땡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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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에 가니까 또 음식을 차려놓고 우리 스님이 천수경, 반야심경, 어? 영원 결혼식 합니다. 눈에 보입니까? 안 보이잖아요. 누가 돌아가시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곧 죽습니다. 내 육체는 땅에 남고 내 정신이 나가 재판을 받을 겁니다. 나를 아는 지인이나 후손들이 분명히 나를 영안실로 데려가겠지요. 그때 자기의 종교에 따라 기독교다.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교회에 잘 믿었습니다. 천당 갑니다. 그 후손들은 목사님, 우리 아버님, 어머님이 잘 가셨나요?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잘 믿고 천당 가셨소. 어느 성당을 가니까 이 레지오단, 이 팀들이 와서 밤새도록 깊은 구렁 속에서 부러지사오니 주여 내 소리를 들어주소서, 내 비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하고 교대로 이스라엘 주님을 기다리나이다. 연도래 연도. 왜? 잘 가시라고 빌어드리는 거야. 우리 불교에서는 어느 스님이 오셔가지고 이 영혼을 잘 가시게, 이것은 변호사의 역할이죠. 변호사의 역할. 돌아가신 분은 죄인의 역할이고, 심판자, 저 위에 안 보이는 대왕들은 바로 심판관, 법관의 역할입니다. 연도를 해드리고 기도를 해드리고 또 우리 스님들이 빌어드리고 사십구 제를 해드리고 눈에 안 보이잖아요.
천도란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게 해드린다. 잘 가시게. 근데 잘 갔나 못 갔나도 모르고 두들고 기도하면 다 잘 갔다 그래. 잘 가시는 분은 천도제가 없습니다. 못 가시는 분은 천도제를 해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시간이 좀 있으니까 어느 분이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아는 방법. 이게 숙제입니다. 이게 숙제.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, 아니 노숙자, 암환자, 저 혹시나 죽었을 때 영안실로 가십니다. 지금도 서울대병원, 중앙병원 각 영안실 장례식장에 돌아가시고 있습니다. 또 산부인과에는 오고 있고, 아, 누가 A라는 분이 일 호실에 돌아가셨어. 어느 A라는 분은 교통사고로 삼 호실에 계셔. 어떤 분은 오 호실에 있어. 각 그 집안의 후손들이 와서 기독교, 불교, 천주교식으로 천도제 아니면 빌어드리고 있어요. 근데 잘 갔나 못 갔나 모르잖아요. 예를 들어 불교에서는 칠치 사십구 일곱 번 재판을 받는데 일일, 일요일 날 돌아가셨어. 일월 일일 날 칠일 날 재판을 받습니다. 이럴 때 눈이 안 보이잖아요. 혹시나 나의 아버님, 부모님을 산소에다가 산소 썼, 썼다. 산소에 매장을 내렸다 이 말이에요. 그런 뼈가 그 속에 있습니다. 그 영혼의 기운은 나오게 돼 있어요. 잘 가시는 분은 좋은 기운이 나옵니다. 못 가시는 분은 나쁜 기운이 나와요. 저는 알지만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설날이고 언제든지 시간과 날짜, 장소 가리지 말고 어느 묘나 자기 부모의 묘나 산소에 갔을 때 우리가 소주 한 병, 청하 한 병, 또 담배를 피우시면 담배를 하나 가져가세요. 제일 빠른 게 이겁니다. 여러 음식도 표시가 나지만은 여기가 우리 아버지 산소다. 여기가 누구 산소다. 여기에다가 술을 한 잔 딱 따라드려. 이 병에 술이 이만큼 남잖아요. 이걸 띄워놓으세요. 그러면 영혼이 뼈가 있기 때문에 잡습니다. 기운이 온다 이거예요. 이 분, 삼 분 오래 둘수록 좋습니다. 가만히 있다가 요 따라하는 술과 남은 술이 있잖아요. 요걸 비교를 하세요. 편파적으로 하지 말고 요 따라하는 술, 영혼이 접속한 술, 요 술맛이 이 술보다 똑같은 술인데 순해지면 천당 가신 분이야. 극락 가셨어. 천도제 없습니다. 왜? 잘 가셨으니까. 그런데 이 술이 이 술보다 써. 독해. 못 가셨어요. 쓰다 이 말이에요. 이분은 천도제를 해드려야 됩니다. 극락으로 보내드려야 됩니다. 여기에서 스님, 목사, 신부, 무속인, 또 저, 또 철학가, 자기 나름대로 기도, 연도, 천도, 발보, 굿 다 했어요. 끝났습니다. 영혼의 속도는 빛속도보다 빠릅니다. 저 영혼이 잘 가시면 이 묘에서 기운이 바뀌어버려요. 술 맛이 끝났습니다. 다시 실험을 해봐야지. 또 비교하니까 그 쓰던 술이 순해져 버립니다. 이게 천도제입니다. 이게 천도제예요. 여기서 한 말씀만 더 드릴게. 그러면 잘 가신 분은 천도제가 없고 이 못 가신 분을 누군가가 천도제 했으면 잘 가셨어. 더 이상 해드릴 게 없습니다. 천도제란 평생에 한 번 하는 겁니다. 한 번. 그런데 무속이 집 가니까 요번에는 누구 조상이 배가 고프다 그러고, 또 가니까 조상이 울고 있다 그러고, 또 구다자 구다자 열대 번에 어느 분이 저를 찾아와서 그래. 아이 국비만 날려서 집 두 채값 날라갔습니다. 스님 십 원도 없습니다. 요새 이 불자들이 절에 가면 천도제 아래 백중 천도제, 동지 천도제, 뭐 사십구제, 애수제. 아니 스님 말씀 드리니까 맞는데 그러니 절에 나가기가 싫대. 우리 절은, 불교는 천도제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처님의 길, 부처님이 살아온 삶, 자비를 배워서 행하는 데인데 행하는데, 스님은 이 효학문을 전파하려고, 왜 좋아지게 해야 되니까, 효를 행하면 좋아지니까, 이래서 이 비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랬더니 누가 그래? 우리 어머니는 납골당에 납골을 했어요. 우리 아버지는 수목원에다 묻어드렸어요. 우리 동생은 교통사고로 죽어서 이 뼈를 갈아서 강에다 뿌려줬어요. 어떻게 산소가 없는데 알 수 있습니까?
맞죠? 모르죠? 바로 납골당에 가셔가지고 술을 한 잔 따라드리세요. 똑같은 현상입니다. 근데 뿌려드렸어. 어떻게 알아? 우리나라가 이 오천 년 역사입니다. 이 효를 행하였어요. 저 고구려 신라를 통해 가지고, 에? 고려로 조선까지 지금 이 나라까지 제사 유교에서 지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음식상을 놓고 그 고인의 영정을 놓으세요. 영정이 없는 분은 지방을 쓰세요. 이 지방은 저 책에 명품 자녀 만들기 검색을 해보세요. 거기에 지방 쓰는 법이 있습니다. 누구누구 영가신이 그걸 놓고 상에다가 음식을 손에 따라드리고 음식을 차렸으니까 띄워놓고 이 분 삼 분 있다가 맛을 비교하세요. 맛이 순해지면 잘 가신 분, 맛이 독하면 귀신. 그래서 어느 분이 음식을 참 잘 만들어 너무 종같대 기수야, 정말 잘 차렸어. 근데 오늘 제사를 지냈는데 영정을 딱 놓으니까 귀신이 오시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. 퍼석퍼석해요. 그거 먹으면 식중독 걸려요. 병원에 가야 돼. 그런데 어떤 음식은 좀 맛이 없는데 어떤 잘 가신 분을 제사를 지냈어. 끝나고 나니까 음식이 쫄깃쫄깃 맛있어. 비벼 먹어. 집안이 화목돼. 잘 가신 분들이 있으니까. 자, 우리 결론 짓게요. 천도재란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라는 게 천도재다. 잘 가시는 분은 천도재가 없다. 못 가신 분을 천도재하면 영혼의 속도는 빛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 한다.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아까 제가 담배 얘기했죠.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요 두 까치를 한 까치 올려놓고 이 분 삼 분 있다가 같이 불을 댕겨가지고 피우면 순해지면 잘 가신 분. 누가 요즘 과학시대라고 과학, 과학 그런다. 과학, 과학. 이 실험하는 게 과학 아닙니까? 그런데 과학연구실에서 실험을 해야 진짜래. 맞습니다.
똑같은 음식을 차려놓고 두상에다가 한 분은 잘 가신 분, 한 분은 못 가신 분을 똑같이 모셨어. 똑같은 장소에서. 자, 이 분, 삼 분 있다가 똑같은 음식을 그대로 과학수사연구소에다 갖다 줬습니다. 잘 가신 분은 칼로리가 올라갑니다. 못 가신 분은 칼로리가 죽어 들어가요. 실험했던 겁니다. 너무 의심하지 마시고, 자, 천도재란 어떤 종교를 선택하신 본인의 자유입니다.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게 하는 게 천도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